할아버지가 됐어요. 옛날에는 다 젊고 멋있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니까 저도 뭐 얼마 전만 해도 뭐 아가씨 같고 예뻤는데 이래 나이가 들어버리더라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은 꽃이 피었다 지는 거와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나그네 길이다. 영원히 사는 곳이 이곳이 아니다. 근데 영원한 세상은 따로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천국이란 곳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주 만물 창조하고 사람도 하나님 형상대로 짓고 동물, 식물, 달, 별, 해 다 하나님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선생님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천하보다 귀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 다음에 인간 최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개나 돼지는 죽으면 끝이 나는데, 잡아먹으면 끝이 나는데 사람은 다음 세상이 있어요. 어디가 있느냐? 천국이 있고 지옥 두 군데가 있어요. 근데 죄를 100% 없애야만 깨끗해야 천국 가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지은 죄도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 없다 생각하면 나부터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그 또 첫 번째 우리 인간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서 먹지 마라 그랬는데 뱀용 사탄의 말을 듣고 먹어버리면서 하나님과 죽을 지게 됐어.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태어나면 죽게 돼 있는 거야, 그 벌로. 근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처녀 마리아 몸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 사람들이 나는 하늘에서 왔다. 하나님 아들인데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죄를 용서받고 저기 영생 천국에 들어간다. 이렇게 믿지 않는 자는 영벌에 들어간다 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고 얼굴에 침을 뱉고 머리 두들고 뺨을 치면서 그리고 옷을 다 벗겨가지고 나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교회 지붕에 십자가가 이게 사역틀이에요. 여기 매달려 죽임을 당했는데 죽은 게 끝이 아니고 예수님 흘린 피값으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줬어요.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나서 인간은 죽고 끝이 아니다. 봐라. 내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너희들은 지금은 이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화장하지만은 영혼에 새 몸을 입혀가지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제자들도 사람이 어째 죽었다 살아났냐, 영이 나니까 영은 살과 뼈가 없는데 난 살과 뼈가 있다. 만져봐라. 그 음식 드셨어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도 이제 동사무소 가면 등본 처분이 있는 것처럼 천국에도 생명책이 있고 지옥에도 사망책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정수받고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해 주세요 하면은 예수님이 이 시간에 마음속에 들어가지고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밤새 안녕이라고 이제 생명책 오늘 이 시간에 기록되면 언제든지 천국 가요. 내일이든 언제든. 그러니까 선생님 저를 따라해 주세요. 생명책 이름 기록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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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알았어, 예, 예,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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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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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과 천국 갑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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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